와, 진짜 잘생겼다. 약간. 왜냐면 저랑 베비 동기여가지고 그때도 봤는데.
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. 히읗.
노래하시기 전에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. 아, 예, 물어보십시오. 오 사장님이 생각하는 실물 일 등 비제이는? 아, 생각 안 해봤는데. 여캠, 남캠 이렇게 나눠볼까요? 여캠, 남캠? 아니, 일단 남자, 남자 비제이들을 제가 쭉 한번 나열해볼게요. 남자 비제이들 중에 잘생긴 사람 누구야? 김인호. 인호 개 잘생겼어요. 이렇게 보면 실물이 더 잘생겼어. 그, 볼 때마다 느끼지만 약간 조각처럼 생겼어. 아, 남순이, 남순이 잘생겼지. 남순이 진짜, 남순이는 이렇게 실제로 봐도 그냥 방송이랑 똑같아. 어. 그 다음 또 누구 있지? 아, 세아도 잘생겼지. 방송이랑 똑같아요, 세아는. 저 세, 똑같이 잘생긴 사람은 뭐 남순이 진짜 잘생겼고 세아도 진짜 잘생, 잘생겼고 매력 있고 약간 귀여운 느낌이고. 일 위가 너무 많다고? 아, 인호, 인호. 김인호가 제일 잘생겼어요. 실제로 봤을 때. 와, 진짜 잘생겼다. 약간. 왜냐면 저랑 베비 동기여가지고 그때도 봤는데 김인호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. 아, 뜨뜨뜨뜨님이 있구나. 잠깐만. 아, 뜨뜨뜨뜨님? 제일 잘생긴 건 임다로 하겠습니다.
스텝 짝짝.
미안하다. 아, 기훈이. 기훈이도 귀여워. 헤이, 약간 이래서, 아, 아, 기훈아 안녕. 헤이, 어서 오세요. 약간 이런. 아, 남자는 근데 사실 제가 남자, 제, 제가 뭐 집중해서 잘생긴 남자를 이렇게 보는 편은 아니어가지고. 근데 이제 아무튼 여태까지 모든 비제이들을 보고 약간 일 등을 고르라고 하면 인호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. 김인호가 제일 잘생긴 것 같고. 여자 비제이, 하, 여자 비제이. 진짜 제일 잘생기, 아, 제일 예쁜 사람을 꼽자면 도아, 금화! 금화님 진짜 한번 이제 지나가면서 봤는데 금화님 진짜 개 예쁘더라. 쯔양님! 쯔양님 진짜 예쁘더라. 어. 쯔양님 진짜 이렇게 지나가는데 뭐야? 좋네네 이랬다니까? 아니 당연히 다 비제이, 음, 여자 비제이들 중에 안 예쁜 사람이 어딨어. 다 예쁜데 일 위? 아, 금화님이 제일 약간 실물로 봤을 때 제일 약간 예쁘지 않았나? 금화님이 제일 예뻤던 것 같은데. 그럼 반대로 캠이랑 달라서 못 알아봤던 사람? 아, 아, 질문 좋아요. 아니 뭐야, 질문 왜 이렇게 좋아? 어, 캠이랑 달라서 못 알아봤던 사람.
아, 근데 분명 있었어. 분명 있었는데, 아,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난다. 아무튼 확실히 있습니다. 거의 대부분은 실물이 더, 예, 실물이 더 나아요. 근데 요즘에 솔직히 말할게. 요즘에 디에스엘알, 디에스엘알로 이제 되게 막 자연스러워졌다 이러고 막 되게 막 실물과 가깝다 그러는데, 캠이 나온 사람 많아. 음, 아, 진짜로. 아니, 그러니까, 이 실물이, 어, 원래 뭐 캠에 뭐 다 못 담는다 이러는데, 진짜, 아, 진짜로. 어, 실물이 별로인 사람 생각보다 너무 많아. 어. 아무튼 실물 원탑은 김인호, 그리고, 아, 다른, 다른 분들 다 너무 예뻐가지고, 김인호, 남자 일 등 김인호, 여자 일 등은 금화, 금화가 제일 예쁜 거. 그리고 실물 제대로, 그러니까 실물이 또 제일 또 별로다. 그건 이제 그거, 그거, 그게 있어, 그거 뽀현욱.
배고플 때 내 생각날 거야. 행복의 나라를 선물할 거야.